여러분, 요즘 삼성 라이온즈 팬들 커뮤니티 들어가 보셨나요? 분위기가 딱 하나입니다. 왜 아직도야? 이렇게 오래 끌 일인가? 도대체 뭐가 문제인 거야? 이 모든 질문의 중심에는 단 하나의 이름이 있습니다. 강민호. 그리고 이 상황을 더 복잡하게 만든 또 하나의 이름. 바로 이예랑 씨이오의 직접 해명입니다. 보통 이런 말이 나오면 아, 이제 정리되겠구나, 곧 결론 나겠네 라고 생각하기 마련이죠. 그런데 현실은 정반대였습니다. 해명이 나왔는데도 오히려 상황은 더 안갯속으로 빠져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사태는 이렇게 불립니다. 충격의 교착 상태. 쟁허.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이야기의 출발점은 단순합니다. 삼성의 프랜차이즈, 팀의 상징, 그리고 케이비오를 대표하는 포수 중 한 명인 강민호의 재계약. 원래라면 당연히 잡겠지, 이건 길게 갈 문제가 아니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사안입니다. 나이요? 많죠. 하지만 포수라는 포지션, 그리고 강민호라는 이름이 가진 무게를 생각하면 이건 단순한 나이 많은 베테랑의 문제가 아닙니다. 삼성에게 강민호는 전력 그 이상입니다. 투수진을 묶는 중심, 라커룸의 기준점, 그리고 젊은 선수들이 가장 많이 의지하는 존재. 그래서 많은 팬들은 조건 조금 더 얹어주고 깔끔하게 끝내면 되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흘렀습니다. 생각보다 많이요. 그리고 연말이라는 명확한 데드라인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자연스럽게 이런 말이 나옵니다. 돈 때문이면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액수 차이면 서로 한 발씩 물러나면 되잖아? 이 질문이야말로 지금 이 사태의 핵심을 정확히 찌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예랑 씨이오의 해명이 더 주목을 받았던 겁니다. 직접 나서서 말했습니다. 오해를 바로잡겠다고 했고 불필요한 추측을 줄이겠다고 했죠. 하지만 결과적으로 그 해명은 불을 끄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팬들 사이에서는 그럼 더더욱 이해가 안 된다 라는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왜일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해명 속에서 결정적인 한 줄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어디까지 합의됐다. 이 부분만 남았다. 이 시점까지는 결론을 낼 것이다. 이런 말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 대신 들려온 건 서로의 입장을 존중하고 있다, 신중하게 논의 중이다 같은 너무 익숙한 표현들이었죠. 이 말들이 틀렸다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팬들이 원하는 건 이제 그 다음 단계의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강민호의 재계약은 단순히 한 선수의 거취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건 삼성의 방향성 선언과도 연결됩니다. 우리는 여전히 베테랑 중심으로 간다. 아니면 이제 정말 세대 교체를 시작한다. 이 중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앞으로 이십삼 년의 팀 그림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래서 팬들은 묻는 겁니다. 삼성은 지금 욕심을 부리고 있는 건가?
아니면 결단을 미루고 있는 건가? 이 두 질문은 비슷해 보이지만 완전히 다른 의미를 가집니다. 욕심이라면 더 좋은 조건을 끌어내기 위한 계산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결단을 미루는 거라면 그건 우유부단함으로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삼성과 강민호의 재계약은 단순한 협상이 아니라 이미지 싸움으로 번지기 시작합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런 말도 나옵니다. 강민호 정도 되는 선수면 이렇게까지 끌 이유가 있나? 삼성이 정말 붙잡고 싶다면 이미 끝났어야 하는 거 아니냐? 이 말들이 무서운 이유는 그 안에 의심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삼성이 진짜로 강민호를 원하는지, 아니면 조건이 맞으면 좋고 아니면 말고인 건지, 이 의심이 커질수록 협상은 더 어려워집니다. 선수도 느낍니다. 나는 정말 필요한 존재인가? 아니면 그냥 선택지 중 하나인가? 이 질문은 금액보다 훨씬 더 예민합니다. 그래서 이 협상이 오래 갈수록 단순히 숫자를 맞추는 문제가 아니라 신뢰의 문제로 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문제입니다. 연말 데드라인은 그냥 상징적인 날짜가 아닙니다. 그 시점이 지나면 시장 분위기가 바뀌고 선수의 선택지도 달라집니다. 물론 강민호가 당장 다른 팀으로 갈 가능성을 이야기하는 건 아직 이릅니다. 하지만 협상이 길어질수록 변수는 늘어납니다. 그 변수를 싫어하는 건 구단도 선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은 모두가 불안하지만 아무도 먼저 결단을 내리지 않는 묘한 긴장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이게 바로 돈 문제면 왜 못 끝내나 라는 말이 계속 나오는 이유입니다. 돈은 핑계일 수 있지만 시간은 그렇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질문은 더 구체적으로 바뀝니다. 정말 이 협상의 핵심은 돈일까요? 아니면 기간, 역할, 혹은 은퇴 이후까지 포함된 미래 설계일까요? 그리고 삼성은 내 강민호를 어떤 위치에 두고 있는 걸까요? 파트 일에서 이야기했듯이 지금 강민호와 삼성의 재계약 문제는 단순한 조건 조율 단계라고 보기엔 너무 오래, 너무 조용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팬들 사이에서는 이런 말이 나오기 시작했죠. 이건 돈 문제가 아닌 것 같다. 그렇다면 진짜 쟁점은 뭘까요? 이제부터는 겉으로 드러나지 않은 협상의 안쪽을 들여다봐야 합니다. 가장 먼저 거론되는 건 바로 계약 기간입니다. 강민호는 커리어 막바지에 들어선 베테랑입니다. 삼성도 이 사실을 모를 리 없죠. 문제는 바로 여기서 시작됩니다. 선수 입장에서는 마지막까지 확실한 보장을 받고 싶다는 마음이 강할 수밖에 없습니다. 일 년 계약인지 이 년 계약인지 혹은 옵션이 포함된 구조인지에 따라 안정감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반대로 구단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삼성은 지금 장기적인 세대 교체와 단기 성적 사이에서 아주 미묘한 균형을 잡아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구단이 가장 부담스러워하는 건 기간이 길어지는 것입니다. 금액은 어느 정도 맞출 수 있어도 계약 기간이 길어질수록 미래 운용에 대한 부담은 기하급수적으로 커지죠. 이 지점에서 첫 번째 교착이 생겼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두 번째 쟁점, 바로 역할입니다. 강민호는 단순히 경기에 나서는 포수로 남고 싶어 하지 않을 겁니다.
그는 이미 팀 내에서 투수 리드, 경기 운영, 후배 포수 육성까지 눈에 보이지 않는 역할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요구가 나왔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출전 경기 수에 대한 존중, 주전 경쟁에서의 명확한 기준, 혹은 포수로서의 역할 이후에 대한 그림. 하지만 구단 입장에서는 이 부분이 가장 조심스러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특정 선수에게 보장된 역할을 명시하는 순간 다른 선수들과의 균형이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특히 젊은 포수 자원들이 있는 상황에서 강민호에게 확실한 역할을 보장하는 계약은 내부 경쟁 구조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두 번째 고민이 생깁니다. 존중은 하되 어디까지 명문화할 것인가. 그리고 세 번째, 이 협상의 가장 민감한 부분, 은퇴 이후입니다. 요즘 케이비오에서 베테랑 재계약이 길어질 때 자주 등장하는 조건이 있죠. 바로 코치 연수, 프런트 연계, 혹은 구단 내 잔류 옵션입니다. 강민호 같은 선수라면 은퇴 이후의 그림을 전혀 고민하지 않았을 리 없습니다. 삼성 역시 강민호가 가진 경험과 상징성을 완전히 잃고 싶지는 않을 겁니다. 문제는 이 역시 쉽게 문서로 정리할 수 없는 영역이라는 점입니다. 말로는 은퇴 후에도 함께하자라고 할 수 있지만 계약서에 어디까지 담을 것인지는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팬들이 보기에 왜 이렇게 질질 끄냐 라고 느껴지는 이 상황은 사실상 금액 플러스 기간 플러스 역할 플러스 은퇴 이후 이 네 가지가 한꺼번에 얽힌 복합 교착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예랑 씨이오의 해명이 오히려 불안을 키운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해명은 분명히 있었습니다. 돈만의 문제는 아니다. 오해가 과장됐다. 하지만 팬들이 듣고 싶었던 건 이 말의 다음 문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디가 걸려있다. 그래서 언제까지 결론을 낸다. 이게 없으니 사람들은 더 많은 상상을 하게 됩니다. 삼성이 망설이고 있는 건가? 강민호 쪽이 더 강하게 요구하는 건가? 혹시 정말 결별 가능성도 있는 건가? 이 추측들이 무서운 이유는 한 번 퍼지기 시작하면 당사자들의 선택폭을 점점 좁힌다는 점입니다. 삼성이 먼저 결단을 내리면 베테랑에게 너무 끌려다녔다는 말을 들을 수 있고, 강민호가 먼저 물러서면 프랜차이즈를 제대로 대우 못 받았다는 평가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협상은 누가 옳고 그르냐의 문제가 아니라 누가 먼저 결심하느냐의 문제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계속 흐르고 있다는 것, 이게 가장 큰 압박입니다. 연말 데드라인이 다가올수록 선수도 구단도 선택의 여지가 줄어듭니다. 그래서 요즘 현장에서는 이런 말도 들립니다. 이건 연봉 협상이 아니라 마지막 관계 정리다. 그만큼 감정도 상징도 의미도 모두 얽혀있는 상황이라는 뜻이죠. 이제 남은 건 하나입니다. 삼성은 안정적인 미래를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상징을 끝까지 안고 가는 선택을 할 것인가. 강민호는 조건을 조금 낮추더라도 삼성에 남는 길을 택할 것인가, 아니면 자신의 가치를 끝까지 확인받으려 할 것인가. 이 선택은 단순히 한 시즌을 넘어 삼성이라는 팀의 정체성에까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렇다면 마지막 파트에서는 이 교착 상태가 어떤 결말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는지 현실적인 시나리오들을 하나씩 정리해 보려 합니다. 재계약 체결, 극적인 타결, 혹은 모두가 놀랄 또 다른 선택까지.